네, 반갑습니다. 통계 유형이 표본 평균의 분포 삼십 번 문제입니다. 자, 앞에 이십구 번 문제하고 동일한 문제 패턴인데 약간만 주어진 조건이 좀 다르거든요. 자, 확인 한번 해보죠. 자, 일단은 어느 회사의, 어, 약품 회사가 생산하는 한, 약품 한 병의 용량을 평균과 표준편차가 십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X라고 한다면 그것이 평균 n과 표준편차 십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X가 정규분포 m, 십의 제곱을 따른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중에서 임의로 추출한 스물다섯 병의 용량. 자, 여기서 n이 얼마죠? n이 이십오입니다. 이십오를 통해서 나온 표본 평균 글마가 이천 이상의 확률이 이렇다고 하죠. 그래서 x바가 따르는 표본 평균은 m, 어, 자, 이십오분의 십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이제 표본 평균에 따르는 정규분포는 이렇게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 패턴을, 요 삼 단계를 꼭 기억을 하세요. 정규분포 처음 적어주고 x가 따르는 거 적어주고 그 다음에 어, 그 표본의 크기를 통한, 어, 표본 평균에 따른 정규분포 이렇게 정해주는 요 패턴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쁘게 정리를 해주면 이십오분의 백이니까 사죠. 이의 제곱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이제 표본 평균이 이천 이상일 확률이죠. 그래서 확률 누구? 표본 평균이 얼마? 이천 이상일 확률이 얼마다? 영 점 구칠칠이더라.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뭐를 구하냐면, 어, m의 값을 구하라는 거죠. 요 아직 평균이 지금 안 나왔죠. 자, 그러면 당연히 뭘 해야 되죠? 자, 요 세트 안에서 우리는 요 세트 안에서 뭘 해야 되죠? 표준화를 해야 되죠. 그렇죠. 자, 표준화를 한번 하는 식을 저쪽 옆에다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B에서, 어, X바의 평균을 빼고 현재 표준 편차가 이기 때문에 이를 나누죠. 그런 값이 이천에다가 m을 빼고 이를 나눈 이 확률이 영 점 구칠칠이고, 자, 이걸 다시 적어주면 얘는 Z가 될 거고, 뭐 얘는 그대로 적어주면 되겠죠. 이천 빼기 M, 얘가 영 점 구칠칠입니다. 자, Z가 나오면은 이제 그래프를 그려야겠죠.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그려주면, 자, 이상이죠. 자, Z가 요 이제 변수인데, 어, 얘가 영 점 오보다 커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간다는 거는 영 점 오보다 작으니까 요쯤 어딘가에 얘가 있습니다. 이분의 이천 빼기 m. 그래서 영 점 구칠칠이가 되려면 여기 절반은 얼마가 되냐면 영 점 오죠. 자, 요 부분을 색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부분이 얼마냐면 그렇죠. 영 점 오입니다. 그리고 영 점 구칠칠이가 되기 위해서는 이쪽 부분이 얼마가 돼야 되죠? 그렇죠. 이쪽 부분이 영 점 사칠칠이가 되어야 정상적인 거죠. 맞죠, 여러분? 자, 그러면 이 값은 얼마가 되면 영 점 사칠칠이를 만족시키는 어떤 값인데 마이너스죠. 그래서 표에서 보면 여기 있습니다. 영 점 사칠칠이는 Z값이 이인데 영부터 이까지나 영부터 마이너스 이까지나 똑같아요. 그래서 이 값은 얼마가 되어야 되냐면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 빼기 m에 이를 나눈 값이 마이너스 이고 이천 빼기 m은 마이너스 사고 m 넘어가고 사가 오면은 이천사가 바로 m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여러분? 아무튼 간에 요 패턴을 여러분 기억을 딱 해주셔서 정규분포 먼저 적고 크기를 통한 새로운 정규분포를 만든다 생각하면 됩니다. 표본 평균을 통해서. 그래서 표본 평균에 따른 정규분포는 이거고 거기에 따른 확률을 그대로 그냥 진행시키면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보시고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